아, 제가 문자로 남겼는데요.
네.
저희가 주거하고 투자용으로 저기 상계 주공 3단지 하고요.
네. 네.
그다음에 하계 현대 아이파크 하고요.
네.
그래서 창동 19단지를 지금 보고 있거든요.
네.
네, 주거하면서 좀 투자용으로 해서 지금 보고 있는데 어떨지 좀 궁금하고 또 제가 보고 있는 거는 이거밖에 모르는데 대표님께서 혹시 노원구
혹시나 더 좋은 곳이 있으면 소개를 해주시면 좋겠다.
네, 소개받고 싶어서요. 네, 네, 그거예요.
아유, 전화 잘하셨습니다. 네, 지금 일단 우리 시청자분의 선택지는 3개였습니다.
네.
상계주공 3단지, 그리고 창동 19단지, 그리고 하계동 현대 아이파크.
19단지 현대 아이파크, 예, 예.
요렇게 3개 안에서 좀 우열을 나눠보고 싶고 혹시나 대표님께서 아시는 더 좋은 곳이 있으면 소개 부탁드린다 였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자, 바로 대표님께 고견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날씨가 오늘 시원한데 청명해서 너무 좋습니다.
네, 맞아요.
지금 현재 노원구 일대를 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 남편의 직장 위치가 어디죠?
네. 아, 저희 신랑은 그거에 관계가 없거든요. 출퇴근에 관계가 없어요.
관계없고. 그럼 우리 지금 시청자님의 직장 위치는요?
저희가 살고 있는 거 지금 상계동에 살고 있거든요.
직장의 위치 물어봤어요.
저는 그냥 집 주부예요.
가사, 자녀분들은 몇 살 몇 살이세요?
네네. 자녀는 하나인데 지금 대학원에 진학하고 있고요.
대학원.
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아까 주거 및 투자라고 말씀하셨는데 예, 그 부분을 좀 제가 명확하게 좀 나눠드릴까 해서 그렇거든요.
네네. 네.
지금 현재 몇 주택자세요?
저희는 사실 지금 <laughs> 저기 다른 곳에 집이 하나 있거든요.
1주택자신 거예요.
네네네.
예. 그러면 지금 여기에 사서 들어가려고 하는 집은 자금 그러니까 대충 어느 정도 생각하고 계시는 거죠?
아, 저희는 한 9억대에서 10억대 초반?
9억에서 10억대 초반, 30평대.
네, 30평대였으면 좋겠고요. 네.
예. 지금 현재 이 동네에 꼭 살아야만 되는 상황이 있으신가요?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일단 여기 그냥 저희가 지금 나이가 좀 이제 있어서 그냥 여기를 좀 잘 아니까 그냥 여기서 그냥 예, 좀 괜찮은 데로 투자도 되고 주거용으로 괜찮은 데가 있었으면 하고 지금 관심 있게 보고 있거든요.
네. 네네. 예. 알겠습니다.
네.
일단 그 상계주공 3단지하고 그 다음에 아이파크가 어디 쪽에 있죠?
네. 하계역 있는 데 있어요.
어디요?
하계역.
하계역.
네네. 그 세이브존 바로 길 건너 있더라고요, 지금.
그 다음에 또 어디 보셨죠?
그 다음에 창동 19단지요.
창동
19단지, 창동.
19단지. 예, 녹천역 있는데 그쪽 넘어서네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제가 봤을 때는 세 개의 도토리가 이렇게 지금 저한테 물어보고 있어요. 세 개. 그죠?
음,
제가 봤을 때는 세 개 다 도토리 키재기 정도의 투자성과
네.
투자금과 수익성이 예상이 돼요. 그래서 제가 보는 견해에서는 아무거나 사셔도 돼요.
네.
다만 차 대표는 상계주공 3단지 쪽을 좀 더 선호를 해요.
아무거나. 네네.
그 다음에 2단지도 선호를 하고, 이유는 역과에 가까운 부분도 있지만 이 전체 일대가 재건축으로 진행될 때 좀 더 낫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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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2단지, 그 다음에 3단지가 사업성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지어서 분양가도 높아야 되고 어느 정도 일반 분양분이 잘 나와야 되거든요.
네. 네네. 네.
그런 부분에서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사업의 속도잖아요.
네. 네.
사업의 속도가 아마 3단지는 정밀 안전진단 다 통과를 했기 때문에 더 빨리 진행될 걸로 보여요.
네네. 네. 네.
다만 중요한 것은 다 우리 시청자님은 전부 다 역 주변으로 보고 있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입주 후에 가격 성향이 또 중요하잖아요.
네. 네. 네네.
그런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지하철 4호선과 7호선, 그 다음에 요 지금 현재 창동 기지창 일대의 개발성을 좀 봤을 때 사는 사람들이 도보권으로 있다든가 가까이에서 출퇴근할 수 있다라면 더 좋은 좀 투자 가치가 좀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예. 예. 네.
그래서 혹시라도 재건축이 빨리 진행된다라는 건 그만큼 집이 노후화가 돼 있다라는 거죠.
네. 네. 네.
그런 부분들은 좀 극복하시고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재건축 진행한다 하더라도 보통 입주까지는 10년에서 15년 걸릴 수가 있으니까 집을 들어갈 때 어느 정도 인테리어를 좀 하시고 들어갔으면 좋겠다.
네. 네네. 네.
그래서 뭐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도토리 키재기라고 말씀을 드렸듯이 들어간 돈이 조금 더 많으면 조금 더 벌고 들어가는 돈이 좀 적으면 좀 덜 벌어도 수익률은 같다.
아, 네. 네. 네.
수익률은. 무슨 말 아시겠어요?
아, 네.
그렇지만 돈이 좀 부담이 더더라도 사업성이 좀 좋고 사업이 좀 빨리 가는데, 그러니까 돈은 좀 사업성 안 좋고 사업이 느린 데는 좀 더 돈이 덜 들어간다.
어,
이런 관점에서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아, 네.
상계주공 3단지로 저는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아까 다른 지역을 물어봤는데 뭐 다른 지역은 이런 거죠.
아, 네. 예, 예, 예.
투자하고 주거를 분리를 하는 게 돈을 많이 법니다.
그런데 우리 실장님은 스스로 나는 나이가 많아서 나는 나이가 많고 연로해서 살 날이 별로 안 남았으니까 주거 및 투자를 하겠다 이런 내용이잖아요.
네. 예.
예. 근데 제가 봤을 때 목소리를 봤을 때 한 30년 더 사실 것 같은데 본인이 너무 늙게 말을 하니까 내가 답변을 드리기가 조금 어렵다라는 부분이고요.
아,
저는 저라면 투자와 주거를 분리를 해서 투자는 좀 많이 벌 수 있는데 많이 버는 데라고 한다면 저 7호선 타고 쭉 내려가면은요.
아, 네. 네. 네.
저기 신길 뉴타운 아시죠?
신길 뉴타운이요?
들어봤나요?
예, 네.
여기 신풍역이라고 있어요. 신풍역도 들어봤나요?
아, 잘 안, 신풍역이요?
보라매 공원 아나요?
아, 보라매 공원이요?
예, 보라매 공원 바로 옆에 보면 보라매 역이 있고 그 옆에 신풍역이 있어요.
예, 예, 예. 네.
7호선 타고 쭉 한번 이따 계산해 보세요.
네, 네. 네.
그 신풍역 바로 밑에 보면 보라매 공원과 사이에 신길 우성 2차하고 그 다음에 신길 우창 아파트 통합 재건축.
네네. 네. 신길? 예. 네네.
통합 재건축이라는 건 두 개의 다른 아파트, 두 개의 단지가 모여서 한꺼번에 개발을 한다라는 뜻이에요. 통합 재건축이 진행 중인데 건축 심의가 지났다.
아, 네.
그러면 그만큼 입주 시기가 빠르다. 입주 시기가 빠르다는 거고 아마도 저의 예상으로는 내년에 사업시 인가가 날 것 같거든요.
어, 네. 네.
그래서 부동산이라고 하는 거, 특히 재개발, 재건축이라는 건 어느 정도 다툼이 있는데 여기도 역시 다툼이 있는 현장이었지만 거의 곧 이제 기간상 이제 끝나지 않았나.
네. 네. 음,
그래서 다툼이 끝날 때 가격이 좀 오를 거다.
음, 네.
그래서 이런 데다가 하나 투자해 놓으시고요.
아,
그냥 살고 싶은 동네에 전세나 월세, 반전세.
예.
요즘은 뭐 좀 아직까지는 월세가 많이 오르질 않았기 때문에 월세로 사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
네.
그래서 한 3, 4년 한번 해보시면
음, <gasps> 네.
지금 말씀하신 이 세 개보다는
네.
세 개니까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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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벌 것 같다.
아, 감사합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뭐 연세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99세까지는 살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세요.
네.
의학이 발전돼 가지고.
네.
그러면 뭐 목소리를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60대 초반 같은데 그래도 한 35년은 더 살 것 같으니까 조금 젊은 마음으로 사시고요.
네. 네. 네.
어디 가서 자꾸 나이 먹은 티 내잖아요.
네.
그러면 아, 이 사람은 기력이 다 했구나 생각해가지고 좋은 상담을 해줄 수가 없어요. 아셨죠?
아, 좀 더 소극적이었나 봐요.
그래서 한번 투자와 주거를 분리하는 걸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한번 저희가 대표님 찾아와서 한번 상담 좀 세밀하게 한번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아들이랑 자녀분들이랑 남편이랑 다 한꺼번에 오셔요.
네.
그래야 말귀도 알아듣고 서로 좋아요.
맞아요. 같이 갈게요.
네, 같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행복하시고 부자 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